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. 이번 양대 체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하여 전북의 경쟁력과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전폭적인 지원을 협조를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이렇게 편애하시면 안 됩니다. 다음 나머지 제가 올라가겠습니다. 아무래도 자, 아직 달아주시면 안 돼요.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. 우리의 아름다운 세 가지 모습을 다 같이 오른손을 드시면서 외치겠습니다. 떼지 말고요. 손을 쫙 펴시고 구호를 외치면서 제가 선창하면 후창하시면서. 네, 이번부터 마지막입니다. 우리는 진정한
아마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 작년에도 활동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혹시 미팅 준비하는 동안 작년에도 활동하셨는지 정보만 전달하는 시간을 갖고, 그리고 이후의 시간을 제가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. 이후에 행사가 더 있는 거 아시죠? 네, 이 행사는 저희만의 일부 행사고요. 2부 행사가 자원봉사자와 함께 하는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경기 종목은 총 36개 종목입니다. 아마 이미 각 그 단체별로 경기장이 매칭이 된 걸로 알고
새기고 있어야 할 자세인 것 같은데요. 이번 기념식에서 이 세 가지 구호를 잊지 않도록 퍼포먼스를 통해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. 네, 오늘 함께해 주실 지사님과 주요 내빈 여러분의 입장이 있습니다.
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네. 그럼 첫 번째 구호 선정하겠습니다. 우리가 먼저! 네. 똑같이.
Let's go to 전북. Let's go to the world. We are the one. 우리하는 생명의 상처, 청년의 숨결이 느껴와. 우리 모두 다 함께 내일로 달려가자. 꿈과 희망 섞인 곳 내일로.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내일로 달려가자. 아름다운 산들 바다 청년의 숨결로 두근거리는 희망의 시대로 우리의 꿈들이 아름다운 숨결이 만든 생동이 빛나는 전북.